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오 분 특강의 박종수입니다. 아, 오늘도 유익한 생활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의 생활팁 주제는 컴퓨터 피씨에서 무료 악성코드 제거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나와 있듯이 애드웨어, 악성코드 및 각종 유해 프로그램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설치 없이 사용 가능한 무료 악성코드 제거 도구로 멀웨어 제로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멀웨어 제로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이게 애드웨어, 악성코드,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광고창 뜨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 컴퓨터 속도 느려지고 되게 번거로운 게 나오는데, 이게 가장 강력하게 바로 찾아서 지우는 때문에 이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전 일 점 영인데 어, 프리 소프트웨어라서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기업, 개인 모두 다 쓸 수 있는 거니까요. 네이버 접속하셔서 네이버 소프트웨어로 들어갑니다. 여기 들어가면 네이버 소프트웨어를 들어가셔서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이 카테고리를 누르셔서 두 번째를 보시면은 피씨 관리 보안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누르셔서 들어가시면은 자, 메뉴에 멀웨어 제로라고 있죠. 이걸 클릭하시면 되는데, 여기 보면 쭉 내용이 있으니까 한번 쭉 보시는데, 간단하게 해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애드웨어 악성코드 이런 유효 프로그램들을 어, 제거할 수 있다고 나와 있죠. 자, 개발사 다운로드를 들어가시면은 개발사 사이트로 접속이 됩니다. 오 초를 기다리셔도 되고요. 오른쪽에 무료 내려받기를 누르셔도 되는데, 이게 기다리게 되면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되거든요. 기다리면 되고 보면은 이렇게 하단에 다운로드가 되고 있죠. 뭐 칠 메가 정도에 금방 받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압축 프로그램 zip 파일로 압축되어 있으니까 압축이 풀게 되는데, 그 전에 먼저 설명드리면은 그 멀웨어 제로 실행 전 사전 체크사항 말씀드리면은, 아, 피씨 내 주요 파일은 외장하느다 유에스비로 백업 후 진행합니다. 왜냐하면 삭제를 바로 하기 때문에 꼭 백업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백신 프로그램들은 실행 전에 미리 꺼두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요것도 어떻게 보면은 프로그램을 삭제하는 거기 때문에 그 백신 프로그램에서 실시간 검색 같은 게 켜 있으면은 충돌이 일어나는 가능성도 있다고 해서 실행 전에 미리 꺼주는 게 좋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멀웨어 제로 실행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압축 파일을 풀기, 푸는데요. 지금 뭐 화면에 보면 반디집으로 제가 돼 있으니까 반디집으로 풀으셔서 넣겠습니다. 풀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푸는 방법은 다 아실 테니까 바탕에 보면 다운로드에다가 풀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풀게 되고 금방 풉니다. 풀면은 여기 대상 폴더 열기를 누르셔서 겠습니다. 설명 보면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푼 다음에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MALZERO라고 또 폴더가 있죠. 여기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여기 들어가시면은 그러면 start 점 bat 파일인데 그걸 바로 클릭하지 마시고요. 마우스 우클릭을 합니다. 여기서 그러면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이 있습니다. 요걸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하시면 도구 초기화 모드라고 그래서 이제 요 형태가 좀 한 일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이걸 기다리시게 되면은 화면이 바뀌는데 요걸 하게 되면 제가 작동을 못하기 때문에 일단 끄겠습니다. 끄고서 캡처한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자, 요 화면이 뜨는데 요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기다리게 되면은 화면이 이제 안내창이 뜹니다. 검사 진행 전에 반드시 읽어주세요. 이런 문구가 뜨고요. 예, 검사 소요 시간은 삼 분에서 한 시간 정도라고 써있는데 보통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아, 이십 분, 삼십 분 걸리는데요. 여기서 얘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또 창이 하나 더 뜨는데요. 파일 탐색기를 종료합니다 라는 문구가 나오고 얘를 눌러야 됩니다. 파일 탐색기를 종료하기 때문에 웬만한 컴퓨터를 사용하기 힘드니까 이걸 감안하셔서 이제 실행하시게 되면은 보통 이렇게 파란색 화면이 뜨고요. 검사가 완료되면은 이런 화면이 뜨는데 이 붉은색 화면은 이제 유해 프로그램이라든지 악성 코드가 발견됐을 때 이렇게 뜨게 됩니다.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특이사항 보면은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삼십 분 정도 소요되고 실행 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거 시간을 또 감안하시고 내가 이 컴퓨터를 쓰지 않는다, 요걸 감안해서 꼭 실행하시면 되고요. 정상의 경우에는 파란색, 악성 코드 발견하고 삭제할 때는 붉은색 화면이 보이니까요. 그걸 감안하시면 됩니다. 특히 이제 다운로드 후 칠 일이 지나면은 실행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새로 다운로드 받아야 됩니다. 일주일 안에는 또 써도 되는데 일주일 지나면은 못 쓰니까 또 다운로드 받아야 된다는 말씀이고요. 악성코드 제거 후에는 재부팅해서 사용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러니까 붉은색 화면으로 됐을 때 끝났으면은 다 삭제됐더라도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까 재부팅해서 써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컴퓨터 피씨에서 무료 악성코드 제거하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방법 말씀드렸는데 멀웨어 제로라는 프로그램인데 말씀드렸듯이 이제 광고 창이 뜨거나 막 느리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최후 수단으로 쓰면 됩니다. 되게 강력하고요. 바로 삭제해버리기 때문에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적은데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백업이 필요하고요. 백신 프로그램 끄고 해라 말씀드리고, 자, 컴퓨터 사양이 한 삼십 분 정도는 걸리기 때문에 어, 미리 다, 급한 거 다 하고 나서 여유 있을 때 돌려라 말씀드리는 거고요. 파란색, 붉은색 화면 감안하셔서 끝난 다음에 재부팅하고 다운로드도 일주일 지난 다음에 새로 받아라, 이렇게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요, 좋아요랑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